이상득 새누리당 의원의 비자금 의혹 수사를 대검찰청 중앙수사부가 맡는 방안이 검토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수영 기자입니다.
이명박 대통령의 친형 이상득 의원은 현재 7억원 뭉칫돈 의혹과 관련해 서울중앙지검 특수3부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검찰이 이 수사를 대검 중수부에 맡기는 방안을 검토하고 나섰습니다. 현재 대검 중수부와 중수부 산하 저축은행비리 합동수사단도 이상득 의원과 관련해 별도의 수사를 하고 있는데 효율성을 감안해 사건을 통합한다는 취지입니다. 이 방안에는 한상대 검찰총장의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알려져 그 배경을 놓고 다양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최근 중수부가 진행 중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딸 정연 씨의 부동산 매입 의혹 수사를 놓고 제기되는 정치적 편파 수사 논란을 피하려는 게 아니냐는 겁니다. 한상대 총장의 장인과 이상득 의원이 친분 관계에 있다는 점을 들어 한 총장이 친위대격인 중수부의 수사를 맡긴 뒤 직접 통제를 가해 봐주기 수사를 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등장했습니다. 검찰 관계자는 사건이 합쳐진다는 것 말고 다른 의미는 없다면서 이 같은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 이상득 의원은 7억 원 외에 김학인 한국방송예술진흥원 이사장으로부터 2억 원의 공천헌금을 받았다는 의혹도 받고 있지만 검찰은 공천헌금 부분은 실체가 확인되지 않았다며 수사 대상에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에서 CBS 뉴스 김수영입니다.